안녕하세요. 오늘은 Scene Investigator 실종 시나리오 3에 대해서 영상을 찍을 건데요. 계속 실종 시나리오 1, 2, 3은 전부 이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전에 것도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처음에는 이제 전에 시나리오 2에서 보셨던 그 필립 집에 떨어져 있던 열쇠로 문을 여는 곳으로 시작해요. 여기가 그 쳐들어왔던 남자의 집이겠죠? 쳐들어왔던 남자 집에 문이 따져 있고 이렇게 난장판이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실 한중간에 사람이 한 명 죽었다는 표시가 있고요. 다 이것저것 다 때려 부수고 난리 났죠? 이 집의 주인이 누군지 알아볼게요. 그럼 이 집의 주인은 실종 포스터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 여기 안에도 보시면 많고 전부 본인이 다 뿌린 건 아니겠죠? 여기 뉴스도 실종에 관련된 어떤 한 여성에 대한 기사도 모으고 있고, 여기도 보시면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코르크 보드판에 굉장히 여기저기 지역에서 뭔가 목격된 그런 정보를 붙여놨고요. 중요한 요 missing 포스터를 보시면 헤이즐 로즈, 시나리오 1에 나왔던 그 캐서린과 토마스의 딸 헤이즐 로즈가 실종됐다는 포스터입니다. 여기 보시면 헤이즐은 2004년 12월 12일 양육원에서 실종됐어요. 이때 보시면 지금 13살의 헤이즐이잖아요. 근데 저희가 시나리오 1을 진행했을 때 1998년이었거든요. 그때 헤이즐 나이가 7살이었고, 근데 2004년에 양육원에 있었대요. 분명히 98년에 그 아동보호국에서 헤이즐을 데려갔고, 그렇다면 아빠한테 갔다는 게 가장 큰 가능성인데 아빠한테 가지 않고 왜 위탁 양육원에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사정까지는 저는 나와 있지 않다고 보고요. 어쨌든 양육원에서 실종됐고, 그 원장은 도망갔다고 생각한대요. 이건 원장 말이니까 어떤 게 사실인지는 모르고요. 어쨌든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헤이즐을 찾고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쪽지 위에 보시면 조시 우즈와 니콜라스 우즈의 번호가 있고 둘이 주소가 같아요. 그렇다는 거는 니콜라스는 아빠가 데려갔다는 건데 왜 헤이즐만 따로 저렇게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빠가 아들만 원했던 건지 아니면 헤이즐이 아빠랑 살고 싶지 않았던 건지 어떠한 이유에서든 헤이즐은 13살 때 양육원에서 실종이 됐어요. 이 사실을 안 사람이 헤이즐을 찾으러 다닌 거겠죠. 여기도 보시면 비슷한 연령대에 실종됐던 이 여자분들의 사진을 모아놓고 헤이즐이 아님, 헤이즐이 아님, 헤이즐이 아님 이렇게 올려놓고 조사를 하고 있었더라고요. 굉장히 헤이즐을 꼭 찾고 싶었던 사람인 것 같은데 이제 그의 정체를 알려면 여기 상자를 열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 시나리오 1에서 캐서린과 토마스의 행복했던 그 액자 속 사진이거든요. 그거를 간직하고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캐서린 아니면 토마스의 집이겠죠? 여기서 이 기사를 하나 보실 수 있는데요. 기사를 보시면 아이 방치한 엄마 숨진 채 발견. 기사도 이렇게 났네요. 캐서린이 11월 16일 자살을 합니다. 11월 16일이라면 그때 당시에 11월 15일 날 캐서린과 니콜라스와 헤이즐이 그 보호시설에 맡겨졌거든요. 그러고서 다음날 바로 저녁에 엄마는 사망을 합니다. 자살을 한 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너무 큰 좌절감에 도저히 버틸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보고 토마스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이를 조금만 더 자기가 신경 썼으면, 카지노 안 가고 라스베가스 좀 안 가고 자기가 좀 신경 썼으면 더 나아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 죄책감에, 너무 큰 죄책감에 시달렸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아동보호국에 있는데 함부로 아이들을 데려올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렇게 지내다가 저렇게 2004년에 헤이즐 실종된 걸 보고 토마스는 거의 지금까지, 지금이 2018년이거든요. 지금 현재가 18년까지도 헤이즐을 찾아 헤맨 거죠. 미국 전역을. 참 안타깝죠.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깃털, 장미, 고리, 호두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시나리오 2에서 아이린과 함께 보물찾기하고 놀았던 목록이에요. 그 시나리오 2의 아이린 방에서 목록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토마스가 그 공원에서 아이린과 함께 놀아줬던 공원 아저씨였다라는 걸 여기서 확신시켜 주는 거죠.
그리고 토마스가 그 집에 쳐들어간 것도 맞는 게 이제 토마스가 여기에 보시면 아래쪽에 피가 흥건하고 그 강아지와 싸웠을 때 뜯겨져 나간 자국도 옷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필립네 집에 쳐들어간 게 토마스며 토마스는 과연 헤이즐이 로즈였다는 걸 알고 있을까요? 이렇게 같이 놀아줬던 그 어린 소녀가 자기 손녀인데. 근데 저는 몰랐다고 봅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제 어제 도와줬잖아요. 어제 그런 일이 있었고 토마스는 이제 집에 들어옵니다. 근데 필립의 집에 저희가 봤듯이 열쇠를 두고 왔잖아요. 그래서 자기 집 열쇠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창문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다행히 1층이라 그냥 이렇게 들어왔죠. 이 토마스가 여기 창문에 찍힌 발자국 보시면 메마른 흙이 묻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밖에는 현재 비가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날씨에 오늘 날씨가 나와 있는데 10시 이전까지는 비가 오지 않았고 10시부터 비가 와 있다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토마스는 10시 이전에 자기 집에 들어온 거죠. 또 하나 확인할 점을 보시면 여기 영수증이 떨어져 있는데 영수증 보시면 여기 오전 9시 23분에 마트에서 맥주와 로프와 담배를 삽니다. 그리고 들어온 발자국이 하나인 걸로 보이죠? 더 많아 보이진 않아요. 들어왔다가 다시 나간 게 아니라 어제 그 일이 있고 아이들 피신시키고 이러면서 시간이 많이 흘렀나 봐요. 그래서 아침 9시에 아마 들어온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맥주와 담배를 구매하고 그리고 로프를 구매했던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토마스는 자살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왜 자살을 하려고 했을까요? 토마스가 자살하려고 하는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14년간 헤이즐을 찾아다녔는데 못 찾았잖아요. 또 뭔가 실마리가 보일 듯 하면서 결정적인 건 없었어요. 하나도. 여기 메일 보시면 메일에 온 것도 하나도 없고요. 이제 더 이상 없는 거겠죠. 초반에는 좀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토마스는 모든 걸 단념합니다. 너무 힘든 거죠. 지친 거죠, 자기도. 단념하는 바람에 이제 이곳으로 오게 됐어요. 여기 마이애미로 오게 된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마이애미에 캐서린의 무덤이 있기 때문이에요. 시나리오 2에서 아이린이 공원에서 아저씨를 만났을 때 아저씨가 공원 옆에 있는 묘소를 찾아갔다고 했어요. 묘지를.
그 묘지가 캐서린의 묘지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캐서린이 고향이 마이애미인가 봐요. 시나리오 1에서 친구가 아, 난 너 마이애미로 돌아갈 줄 알았어 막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런 걸 보면 아무래도 마이애미가 고향이라서 토마스가 이쪽에 캐서린을 묻어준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런 캐서린을 마지막으로 보러 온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핸드폰을 보시면 핸드폰이 왜 여기 떨어져 있는지는 깊게 생각은 안 했지만 애초에 그 아이린과 통화한 후에 좀 급하게 나가느라고 떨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이린이 엄마 죽어가요. 빨리 도와주세요 라고 하니까 급한 마음에 뛰어간 거 아닐, 모르고 놓치고 뛰어간 거 아닐까 생각이 들고, 이제 통화 기록에서도 어제 그 아이린 핸드폰 번호가 찍혀있는 기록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메시지에서도 엄마 죽을 것 같아요. 도와주세요 했던 거 보니까 공원 아저씨가 확실하죠. 음성 메일엔 두 개가 와 있는데 하나 토드는 굉장히 토마스를 잘 챙겨주는 친구예요. 뭔가 종교적으로 힘들어서 종교적으로 의지를 했던 것 같은데 거기서 만난 친구인 것 같습니다. 그럼 꾸준히 되게 연락 잘해주고 너무너무 좋은 친구로 보였어요. 그리고 1024에서 온 메시지는 번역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어제 저희를 도와주신 게 너무 감사하다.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다 이러면서 울먹이면서 메시지를 남겨요. 근데 만약에 토마스가 헤이즐을 알아보고 헤이즐이 토마스를 알아봤다면 이런 식의 감사 인사는 남기지 않았을 것 같아요. 서로를 알아봤다면 토마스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조만간 우리 또 봐요. 이런 식으로 만남을 기약한다거나 아니면 반가움의 표시를 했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그냥 자신을 도와주는 모르는 사람에 대한 감사 인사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마 둘은 알아보지 못했을 거다. 토마스는 아무래도 7살 때 헤이즐이 어떻게 성인으로 자랐을지는 모르겠죠. 여기 보면 성인 됐을 때의 예상 얼굴이 있지만 이게 좀 아니었나 봐요. 이거는 밝고 건강하게 자랐을 때의 모습이겠죠. 근데 헤이즐은 로즈의 삶이 너무 고달팠기 때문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못 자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못 알아봤을 거고, 그다음에 헤이즐도 7살 때 만났던 아저씨 얼굴을 좀 주름 자글자글해진 토마스를 보면서 못 알아봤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토마스는 음성 메시지를 다 보지도 못해요. 이게 봤다면 옆에 뉴가 사라져야 되는데 아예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죽을 준비를 한 거죠. 그래서 만약에 토마스가 알았다면, 헤이즐이 로즈였다는 걸 알았다면, 어제 자신이 구한 두 명이 내 딸이었고 내 손녀였다는 걸 알았으면 저는 절대 자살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앞으로 지금까지의 삶이 불행했기 때문에 앞으로 행복하게 해주는 데 있어서 자기 목숨을 바칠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14년을 저렇게 자기 인생을 포기하며 찾아다녔는데 로즈가 여태 나 때문에 불행하게 살았다고 해서 그걸 죄책감이 죽는다? 그러면 14년 전에 저 실종 포스터를 보고 죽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찾을 생각조차 안 하고. 그래서 아마 끝까지 지켜주지 않았을까, 알았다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마지막으로 토마스는 이제 캐서린의 사진을 보면서 맥주 한잔하고 담배도 하나 피고 이렇게 마지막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이제 누군가 이 집에 침입합니다. 이제 열쇠를 필립 집에 두고 왔는데 문을 따고 저벅저벅 걸어오죠. 이렇게 젖은 걸 보니까 분명한 건 오늘 아침 10시 이후에 들어왔고 10시 이전에 들어왔던 토마스는 집 안에 있었을 거고요. 이렇게 들어오고 이 사람의 정체는 필립이겠죠? 이거 부추 자국 보시면 그 필립의 금고 옆에 있었던 부추랑 완전 똑같이 생겼고요. 자국이, 밑창이. 필립 집에 두고 왔던 열쇠로 왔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필립이라고 예상할 수 있죠. 여기서 조금 이상해요. 필립이 이렇게 바로 이쪽 주방으로 가요. 그리고 여기가 널브러져 있어요. 이거를 예상할 수 있는 건 여기 손자국도 좀 이상하고 라디오 켜져 있어서 시끄럽고 기분 나빠서 그냥 팡 하고 끈 건지, 아니면 토마스가 그냥 여기 있었는데 누가 문 따고 들어오니까 너 뭐야 이 자식아 하면서 여기서 막 흔들다가 이렇게 밀쳐져서 여기가 난리치게 된 건지, 그러면서 난리치다가 여기까지 가고 이러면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그렇게 실랑이를 벌이다가 이제 토마스는 어젯밤에 너무 힘들었잖아요. 심지어 아침 9시에 들어왔어요. 잠도 못 자고 상태가 너무 안 좋겠죠. 술도 먹었고, 그리고 곧 죽을 사람이었으니까 자기 몸에 대해서 신경이나 썼겠어요. 그래서 힘이 딸린 토마스가 이렇게 쓰러집니다.
또 쓰러지고 요 위에서 올라탄 필립과 실랑이를 벌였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필립은 총을 가져왔어요. 총을 가져왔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시나리오 2에서 보시면 금고 옆에 아래쪽에 권총 박스들이랑 피스톨 박스가 있어요. 근데 시나리오 3을 진행하고 다시 시나리오 2를 가게 되면 피스톨 박스와 권총 박스 몇 개가 없어져 있어요. 그걸 보니까 저희가 3을 열고 2를 오니까 필립이 그걸 가지고 나갔다라는 설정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필립이 그 권총이랑 총알을 챙겨서 핸드폰 박스도 몇 개 없어졌는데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가지고 온 거죠. 근데 토마스도 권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 너무 궁금한 거는 이거 저 아는 그 이웃분이 알려주시긴 했는데 이게 공구상자라고 하는데 왜 공구상자가 다들 침대 밑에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이게 권총 상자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공구상자래요. 근데 왜 얘네는 공구상자를 다 맨날 침대 밑에 이렇게 두죠? 어쨌든 토마스는 권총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예상할 수 있는 이유는 여기 떨어져 있는 탄피 두 개가 다르기 때문이고 하나의 탄피는 필립 집에 있던 거, 요게 필립 집에 있던 거고 이거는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탄피라서 토마스도 필립도 권총을 하나씩 갖고 있었다. 그래서 이렇게 누워서 실랑이를 한 거죠. 막 서로의 팔을 잡고 총을 서로한테 못 쓰게끔 막 흔들면서 실랑이를 힘겨루기를 하다가 이제 누워있는 사람과 앉아있는 사람이 서로 탕탕 쏩니다. 그러면 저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워있는 사람은 빗나갔죠. 위로 쏜 게. 그리고 아래 누워있던 사람은 머리를 맞고 그 자리에서 즉사했겠죠. 그래서 탄피가 이렇게 다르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둘 다 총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누워있던 사람은 실패했다 라고 할 수 있죠. 이게 처음엔 피인가 싶었는데 그냥 뚫린 자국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던 사람은 살아있는 거죠. 그리고 왜 누워있는 사람이 토마스라고 아예 생각을 했냐면 토마스라면, 만약에 토마스가 필립을 죽인 상황이었다면 저는 캐서린 사진을 이렇게 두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맥주 국물에 찌들어서 이렇게 바닥에 있게끔 놔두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필립을 죽였다면. 그리고 토마스라면 지금 이 현장에 없는 게 아니라 어차피 헤이즈를 못 알아봤어요. 헤이즈를 알아봤더라도 자신은 죄책감에 죽을라 했어요. 그래서 이미 저기에 목이 매달려 있는 상태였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거 말고 물증을 찾지는 못했어요. 물증을 찾지 못했지만 그냥 예상에 절대 캐서린 사진과 자기가 죽으려고 했던 그 의지를 꺾진 않았을 거다. 필립 하나 죽였다고 달라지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죠. 오히려 만약에 헤이즐을 알아봤다면 필립을 죽였으면 오히려 더 안심하고 죽었어야겠죠. 저는 못 알아봤다고는 생각하지만 어쨌든 의견은 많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어질러진 것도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토마스가 너무 좌절감에 너무너무 이거를 헤이즐을 14년 동안 찾아다녔는데 뭐 하나 제대로 찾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막 너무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다 필요 없어 이러면서 다 막 꺼내버리고 막 여기도 다 난장판 치고 막 이렇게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필립이 토마스를 죽이고 자기 여자들이 다 도망갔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을 찾아야겠는 거죠. 이 새끼가 도대체 무슨 내 여자들이랑 무슨 관계길래 그렇게 다 구해준 거지? 여기 어디 자료가 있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다 뒤진 거죠. 다 뒤져보니까, 근데 필립은 이거 보면 알아보지 않았을까요? 헤이즐이 이 나이 딱 이 얼굴 때 실종이 됐는데, 그리고 보니까 아이린도 미성년자 때 아이를 낳은 것 같거든요. 아이린을 그때 낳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헤이즐이 나쁜 남자를 만나서 도망갔을 수도 있는 거고, 필립을 그때 만나서 도망갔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필립이 원래 여자를 좀 이렇게 납치해서 데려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그때 납치를 당했을 수도 있고. 그래서 필립은 이거 보면 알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얘가 잃어버린 로즈 찾으러 온 거구나, 이거 보고 깨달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관련된 자료가 있는지 막 뒤지고 찾아보다가 간 것 같습니다. 딱히 로즈와 아이린 그리고 엠마, 말리 이런 애들의 정보는 토마스가 가지고 있을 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슬픈 스토리를 만들어냈어요. 토마스가 죽지 말고 필립이 뒤졌어야 됐는데, 아무리 봐도 필립이 뒤졌으면 토마스가 이렇게 해놓고 가지 않았을 것 같고 핸드폰도 챙겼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그냥 여기 걸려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종 시나리오 1, 2, 3을 하면서 너무너무 감정이입도 너무 많이 됐었고, 그리고 이거 진짜 너무 잘 짰다. 스토리 너무 잘 짰다. 그리고 이 연계되는 부분이 되게 소름 돋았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갓겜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미리 스포하자면 챕터들 중에 시나리오만 짱이에요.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답을 안 보여드렸구나. 죄송해요. 정답은 창문으로 누가 들어왔나? 토마스였고, 또 여기서 누가 죽었는가? 토마스였고, 살인자는 필립이었습니다. 시나리오 3은 질문이랑 정답이 너무너무 간단했고, 그 상황을 생각하게끔 스토리를 마무리 짓게끔 딱 해주는 그런 챕터였어요. 네, 감사합니다.